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 뉴스 김지원입니다. 6월 다섯 번째 삼삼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금산군은 지난 23일 군청 상황실에서 지역 맞춤형 자살예방 공모사업 추진상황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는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과 국무조정실 국민생명지키기 추진단, 국립중앙의료원 공공보건의료교육훈련센터 등 관계 외부기관이 참석해 사업계획서 분석을 토대로 한 실무자 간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금산군은 지난 4월 보건복지부의 지역 맞춤형 자살예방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5천만 원을 지원받아 3355 마음위로 희망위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모사업을 통해 지역사회 자살예방 기반을 마련하고 생명존중 문화를 확산하는 데 디딤돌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금산군은 지난 24일 제원면 저곡리 산 25-17번지 일원에서 봉황루 현판식 및 소원빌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탕에 한탕에 한탕에
배 터지게 먹어보자 한탕에.
무덥고 짜증날 때 모두 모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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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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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터지게 먹어보자 한탕에 금산에서 한탕에.
힘이 없고 피곤한 사람
두비두바 두비두바
자도 자도 또 졸린 사람
두비두바 두비두바
맛있어 한탕 건강에 한탕 이열치열 원기 회복해.
오늘 밤엔 한탕 어때요?
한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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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터지게 먹어보자 한탕에.
무덥고
짜증날 때
모두 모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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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탕에 두탕에 세탕에 배 터지게 먹어보자 한탕에 금산에서 한탕에.
깍두기에 한탕 때리자. 파김치에 한탕 때리자.
소금 팍팍 후추 팍팍 맛있는 한탕 주세요. 오늘 밤에 한탕 어때요?
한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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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터지게 먹어보자 한탕에. 무덥고 짜증날 때 모두 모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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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탕에 두탕에 세탕에 배 터지게 먹어보자 한탕에. 금산에서 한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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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터지게 먹어보자 한탕에. 무덥고 짜증날 때 모두 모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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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탕에 두탕에 세탕에 배 터지게 먹어보자 한탕에. 금산에서 한탕에.